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8월 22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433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최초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누가 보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인재였습니다. 좋은 가문과 좋은 가정 환경, 아버지와의 좋은 관계, 또 외모나 키나 모든 것들이 갖추어진 빼어난 인재였습니다. 준수한 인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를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고 그가 그에게 없던 영적인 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가 암몬 사람을 물리치고 왕으로 정식으로 인정받으면서 즉위하였음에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여깁니다. 그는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붙잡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를 소홀히 여깁니다. 이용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용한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 그 당시 가장 잔악한, 잔인한 테러 단체였던 아말렉 사람들을 완전히 진멸하고 그 물건까지도 그 짐승까지도 다 없애라는 명령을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인간적인 욕심으로, 인간적인 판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아말렉 사람의 왕을 살려주고 그 물건들을 취하여서 하나님께 바치려고 그랬다는 거짓말까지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결정적으로 사울에게 실망하게 되고 사울을 버리기로 결심하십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렸다라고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고 선언하게 하십니다. 사울이 이 말씀을 듣고서도 두 번이나 이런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린다는 말씀을 듣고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사무엘 선지자를 붙잡고 이 자리에서 나를 용서하라고 떼를 씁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옷이 찢어질 정도로 붙잡고 그에게 떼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 선지자가 거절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나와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내 체면을 살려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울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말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각별히 아꼈기에 이 사울의 부탁을 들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음을 후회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 선지자도 이로 말미암아 슬퍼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사무엘의 마음이 사울을 향해서 안타까워하고 슬퍼했음을 성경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또 은혜를 체험하고 은사를 체험하고 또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이끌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의 믿음을 지켜줄 수가 없었습니다. 믿음은 그 어떤 환경이나 조건이나 또한 언젠가 내가 체험했던 은혜나 또 누군가 좋은 영적인 지도자가 내 믿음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내 믿음은 내가 얻은 다음에 쌓아두고 있는 물질이나 재산이 아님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사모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신 것이 믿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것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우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여기에 사울의 죄가 있고 또한 회개하지 못하고 마지막까지도 인간적인 판단으로 사람들 앞에 보이기 위해서 사무엘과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당장 사울을 왕에서 끌어내리지 않으셨습니다. 폐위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시간을 두시고 기다려 주십니다. 기회를 주십니다. 한편으로는 사울의 뒤를 이을 왕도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울로 인해서 슬퍼하고 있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제 내가 사울의 뒤를 이을 왕을 세울 터이니 너는 이새의 가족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두려워합니다. 사울이 이 소식을 들으면 그 질투심 많고 이기심 많은 사울이, 사람들 눈을 의식하는 사울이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두려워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냥 이새에게 갈 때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간다라고 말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 베들레헴의 장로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어찌 오셨냐고 물으니까 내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초청합니다. 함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아들들을 성결하게 준비시켜서 데리고 오라고 초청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들과 만납니다. 그리고 이새가 그 아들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사무엘 선지자에게 소개해 줍니다. 어쩌면 이새도 눈치를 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반역으로 낙인이 찍혀서 온 가족이 몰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도 모른 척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른 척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새의 첫 아들인 장남인 엘리압을 보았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정말 마음이 흡족하였습니다. 그 외모가 정말 왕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뛰어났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 7명이 다 지나가도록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에게 물어봅니다. 이 사람들의 아들이 다냐고. 그러나 이새가 그때서야 막내 아들이 하나 있지만 그는 양을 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새에게 다윗은 있으나 없으나 존재감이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사울과는 전혀 다른 환경과 조건을 갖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을 데리고 올 때까지 우리가 식사하지 않겠다라고 사무엘이 선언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도착하자마자 하나님께서 바로 이 사람이 내가 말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명령하시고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새조차도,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도 그의 형들도 사무엘 선지자조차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다윗을 지켜보고 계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무도 나를 몰라주고 가족들조차도 심지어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도 내 가치를 알아주지 못하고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내 마음의 중심을 알아주지 못하고 나를 무시하고 멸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알아주시고 우리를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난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의 관계가 온전치 못하다 할지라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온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모든 사람들 가운데 영광스럽게 세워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울처럼 사람들과의 관계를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처럼 가족들과의 관계까지도 온전치 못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하게 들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내 사정과 형편을 다 알고 계시고 나를 붙드시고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의 관계만 붙잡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과의 관계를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잡기 위해서 애를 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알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알아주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도 외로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경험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